오늘은 제가 몇 개월 동안 살까 말까 고민하다가 결국 구입한 제품, 바로 애플의 2024년형 에어팟 맥스 노이즈 캔슬링 블루투스 헤드폰을 솔직하게 리뷰해드리겠습니다. 처음 이 제품을 봤을 때는 크고 묵직하다는 인상이 강했습니다. 다른 무선 헤드폰보다 확실히 무게감이 있는 편이죠. 그런데 막상 착용해보면 다릅니다. 정수리 부분에 넓은 메쉬 밴드가 무게를 분산시켜서 머리에 큰 부담이 없고 알루미늄 소재라 튼튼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느낌을 줍니다. 이어패드는 메모리 폼이라 귀를 폭신하게 감싸주고 장시간 착용해도 편안했습니다. 이제 음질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에어팟 맥스에는 애플이 자체 설계한 다이내믹 드라이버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덕분에 고음, 중음, 저음이 균형 있게 표현되고 특히 클래식이나 재즈를 들을 때 악기 하나하나가 또렷하게 들려 마치 공연장에 있는 듯한 몰입감을 줍니다. 여기에 공간 음향 기능을 켜면 영화나 드라마를 볼 때 인물의 움직임에 맞춰 소리가 따라다니는 듯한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확실히 기존의 헤드폰에서는 느끼기 힘든 차별화된 경험이었습니다. 노이즈 cancelling도 강력합니다. 도서관이나 카페, 대중교통 같은 일상적인 소음 환경에서 외부 소음을 거의 완벽하게 차단해주고 버스나 지하철의 저주파 소음도 깔끔하게 줄여줍니다. 반대로 주변음 허용 모드를 켜면 헤드폰을 벗지 않고도 대화가 가능할 만큼 자연스럽게 외부 소리가 들려서 활용도가 높습니다. 배터리는 한 번 충전으로 약 20시간 정도 사용할 수 있었고 ANC와 공간 음향을 켠 상태에서도 충분히 오래갑니다. 특히 이번 2024년형 모델부터는 USB-C 포트를 채택해 충전이 훨씬 편리해졌습니다. 역시 애플 제품답게 아이폰, 아이패드, 맥북과의 연동은 매끄럽고 기기 간 전환도 빠릅니다. 결론적으로 2024년형 에어팟 맥스는 디자인과 착용감, 음질, 노이즈 캔슬링, 공간 음향, 그리고 배터리 성능까지 어느 하나 빠지지 않는 말 그대로 프리미엄 무선 헤드폰입니다. 저 역시 가격 때문에 오래 고민했지만 막상 사용해보니 후회보다 만족이 훨씬 더 크다는 걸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영상 설명란에 제품 특별가 링크를 남겨두었으니 필요하신 분들은 확인해보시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믿을 수 있는 솔직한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